법원 판사님 가운데 호통 판사로 별명 붙은 천종호 판사님의 간증을 드리기 원합니다. 비행 청소년들을 호통치면서 야단을 쳤지만 재판이 끝나고 나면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주며 그들을 바로잡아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소년범의 대부 호통판사로 불려진 그는 1965년 피난민들이 모여 살던 부산 달동네라 불리던 아미동 까치고개에서 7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납니다. 아버지는 한국전쟁에 참전한 후에 7자녀를 두고 막노동과 목수일을 했지만 9가족을 다 먹여 살리기는 턱없이 수입이 부족했습니다. 단칸방에서 9명이 같이 잠을 자는데 하루에 한 끼조차 제대로 해결하기 어려운 때가 많았습니다. 너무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할머니는 무속인 생활을 했고 부모님은 남묘 호랑이교라고 하는 이단 종파에 빠져 있었습니다. 때문에 교회와는 거리가 먼 생활을 했는데 초등학교 5학년 때 너무너무 배가 고픈데 친구가 나같이 교회 가자고, 교회 가면 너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다고. 그래서 따라 나갔던 교회가 동네에 있는 아미동 교회라고 하는 교회인데 그때로부터 오늘까지 단 한 번도 교회를 떠난 적이 없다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 자신이 교회에서 배운 두 가지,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이 평생 신앙의 모토가 되었다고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주일 오전 9시에 교회에 가서 하루 종일 예배를 드리고 주일날 기쁨으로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하루 종일 교회 가 있느라고 공부 안 한다고 성적 떨어진다고 자신에게 꾸중할까 봐 그는 월요일날에는 새벽 1시, 2시부터 일어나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는 가난과 싸우면서도 늘 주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그때는 초등학교 때 육성회비라는 것을 냈어야 되는데 육성회비를 내지 못해서 학교에서 수십 번 쫓겨나기도 하고, 중고등학교 때는 수업료를 감면받기 위해서 매달 통장을 찾아가서 우리가 극변한 생활을 하고 가장 어려운 삶을 살고 있다는 걸 또 서류를 받아서 학교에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자신이 그런 어렵게 사는 삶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서 엎드려 눈물로 기도하면 주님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가 대학교 입시를 해야 되는데 입시 원서 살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산 자갈치 시장 옆에 있는 서점에서 서성거리고 있는데 마침 우연히 한 학교 친구를 만납니다. 한 번도 같은 말 한 적이 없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선뜻 자기 원서를 사서 그 원서를 갖고 기적처럼 부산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워낙 못 먹고 어렵게 살아서 그런지 대학교 3학년 때 군대를 갔다가 폐결핵과 부정맥으로 1년 만에 군대에서 의가사 제대를 합니다. 그러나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면서도 열심히 공부하고 또 공부했습니다. 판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5번 실패하고 6번째 도전에서 1994년 사법시험에 합격을 하고 1997년 부산지방법원 판사로 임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2010년 2월 달에 창원지방법원 소년부로 발령이 나면서 그의 삶의 방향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본인은 이제 이 판사를 마치고 변호사를 개업해서 좀 안정적인 생활을 하려고 했는데 소년부로 가면 변호사 그 업을 할 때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직접 소년부에 가서 그 문제 있는 아들을 다 다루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저 문제 있는 아이들을 도우라고 이곳에 보내셨구나. 그러면서 그런 이와 같은 고백을 합니다. 법원의 판사들이 한 3,000명이 넘을 것입니다. 단언컨대 가난하고 절망 속에 살고 뼈저린 고난을 겪어본 판사는 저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찢어지도록 가난하고 무기력한 절망 속에서도 버틸 수 있었던 내가 비행 청소년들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 아니냐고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본인은 죄에 대해서는 엄격히 재판하면서 판결하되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소년들의 상처를 이해하고 재판이 끝나면 그들을 상담하면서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고 그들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1만 2천 명이나 되는 소년원 범들을 법정에서 만난 그들은 많은 청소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었는데 그 공으로 환경재단에서 수여하는 세상을 밝게 만든 사람들의 선정되고 제10회 영산법률문화상을 받고 제98회 어린날 옥조 근정 훈장을 받게 됩니다. 할렐루야. 2018년 소년부를 떠났지만 2016년 설립한 사단법인 만사소년, 자나깨나 소년들만 생각한다는 뜻의 그 법인은 산하 청소년 회복센터와 만사소년 축구단을 통해 여전히 방임, 학대, 가난에 내몰린 비행청소년들을 돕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한 간증 집회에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신앙을 등한시할 수 없습니다. 진리는 늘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어릴 때 지켜던 모든 것을 지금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다음 세대들에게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론이나 교리가 아니라 삶을 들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저처럼 그 뒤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년들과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진정 좋아하는 것을 찾았다면 계속된 힘으로 끝까지 인내하세요. 인생의 작은 변화가 찾아올 것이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고난 끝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절망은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향해 나가는 징검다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 또 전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